예, 안녕하십니까, 한윤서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 여기에 시뮬레이션 보면 흠심2 있죠. 흠심2에 이걸 열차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한번 실험을 해봤어요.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선풍기 바람 소리가 날 수도 있어요. 자, 일단은 여기서 뭘로 할까요? 이 복사본은요 이미 제가 바꿔서 실험을 해본 거고요. 얘가 그지군요. 청량리 원주 누리로, 이거를 먼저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가 바뀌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누리로입니다. 자, 이 누리로가요 다른 열차로 바뀌어요. 바뀌어서 달릴 수 있게 해줍니다. 자, 이 열차가 바뀐다는 게 믿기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이 진짜로 바뀌어요. 이 열차가. 일단은 제가 원하는 파일에 들어가 줍니다. 일단은 RGB를 핸드폰에 까셔야 합니다. 귀찮으니까 그냥 나갈게요. 자, 나가셔서 먼저 여기 제가 아스트로 옆에 RGB 있죠? RGB를 받아줍니다. 다운을 먼저 하셔야 돼요. 흠심이 있으시면 흠심 해놓고 이거 지워놓을게요. 삭제를 해놓고, 자, 여기서 내가 하고 싶은 열차로 저는 여기 들어가서 얘를요, 이렇게 하시면은 큰일 나요. 자칫하시면 복사를 만들어 놓으세요. 그래서 붙여 놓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GTXA가 나옵니다. 복사본이 뜨죠. 트레인 그리고 KTX3으로 뜨네요. 여기 안에 있는 걸 싸그리 전체 선택이, 여기 취소 옆에 있죠. 지금 전체 선택을 해서 그렇습니다. 삭제를 눌러줍니다. 이건요 아무 일 없어요. 이것은 복사본이기 때문이죠. 망하신다 해도 이걸로 있기 때문에 살리실 수 있습니다. 자, 나는 열차를 이걸로 꼭 넣고 싶다라는 열차로 넣어주세요. 뭘로 할까? 뭘로 하면 좋을까?
그래, 이걸로 할게요. 여기 1이 있어요. 여기에 여기로 들어가셔야 꼭 되고요. 자, 먼저는 폴더로 논병아리로 되어 있네요. 저는 논병아리 그냥 여기 돼 있는 거 아무거나 하시면 됩니다. 쿨메트로 1호선 가상이죠. 전체 선택과 복사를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나가세요. 편하신 대로 나가시면 됩니다. 여기 논 병아리에 붙여놓으시면은 이렇게 생기죠. 전체 선택을 하시고 이제 이동을 해주셔야 돼요. 이동으로 하셔야 됩니다. 복사하시면 안 돼요. 자, 복사본에 들어가서 트레인에 들어가서 KTX3에 들어가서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폰마다 다를 수 있어요, 속력은. 저는 J2 프로죠. J2 프로 했습니다. 공신폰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 되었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일반 GTX와 이 다른 GTX. 아마 바뀌어 있다면 쿨메트로로 돼 있어야 할 거예요. 자, 복사본 먼저 가시면 안 되고요. 전 먼저 확인을 보여드릴게요. GTX가 뭔지, 무슨 열차고 뭔지. 자, 보여드릴게요. 뭐 보이진 않아요. 자, 이런 열차예요. 이런 열차. 자, 이런 열차가 바뀐다면, 자, 바뀌어 있어야 돼요. 바뀌어 있는 게 정상입니다. 이 복사본도 제가 바꾼 열차입니다. 올 들어갈게요. 뭔가 열차가 바뀌지 않았다면 이게 이렇게 바뀌어야 정상입니다. 바뀌어야 정상이고요. 바뀌지 않는다면 뭔가 님이 잘못하신 걸 수도 있습니다. 자, 뭔가 안 되시는 건 댓글로 보신다던가 아니면 제가요 한번 이게 한 영상이 있는데 다른 영상을 보시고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좋아요와 구독은 누르던가 말던가 알아서 하시고요. 자, 영상을 재밌게 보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안녕.